아, 오늘 사전선거 음, 시작되는 날인데, 음, 그, 저는 이제 출근해야 돼서, 예, 출근하는 길에 이렇게 잠깐 합니다. 지금은 뭐 미국에서 좀 와가지고, 어, 위성이나 또 다른 여러가지 체계들로 감시하고 있어요. <laughs> 음, 조작이 되는가 해서, 어, 이렇게 지금 이렇게, 어, 지금 이렇게 해서, 음, 하동읍 소방서 의용소방대 이쪽에서 지금 하고 있어요. 음, 아, 오늘 유월 삼일 날 하는 게 좋은데 사전선거 해서 이게 또 조작값이 들어가면 며칠 동안 잠을 자야 되니까, 어. <laughs> 음, 며칠 동안 잘 좀 보관이 돼서, 어, 될란지 저걸 가지고 이제 변수를 두니까 하여튼 감시를 좀 여러 기관들에서 잘 했으면 좋겠어요. 어, 고맙습니다. 아, 오늘 사전선거 웬만하면 사전선거 안 하면 좋은데, 어, 사전선거를 좀 꼭 뭐 직장이나 뭐 또 일 때문에 하시는 분들 외에는 안 하시는 게 좋아. 아, 근데 며칠 동안 그 투표가 잠을 자면서 그 안에서 투표한만 잠만 자면 되는데 이상한 짓들 하니까 좀, 어, 감시를 철저히 좀 부탁을 하겠습니다. 예, 예. 알고 보니까 진짜가 진짜였어요. 김문수 이분이. 예. <laughs> 저도 제가 웬만하면 영상 같은 걸, 예, 뭐, 뭐 웬만하면 자주 찍는다 하지만, 예, 웬만하면 제가 안 하려고 그래요. 어, 저도 제 모습을, 어, 드러내기 싫어하는 사람이고, 또 어쩌다 한 번씩 제가 얼굴을 <laughs> 음, 보여드리긴 하지만, 음, 이렇게 김문수 이분, 예, 이분이 진짜라는 거, 아, 제가 정말 국민 여러분께서 알고 보니까 진짜였잖아요. 근데 희한하네, 이게 울렁울렁하면서, 와, 김문수 이 양반이 참, 어, 덕을 많이 쌓긴 쌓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지금 대한민국, 어, 제이십일 대 대통령 김문수, 예, 조작이 되지 않으면 역대 이래 가장 최고, 최고로 투표율이 나오는, 예, 음, 이천이십오 년입니다. 예, 한반도의 통일의 주역까지, 어, 어, 윤석열 그분이 이제 내정이 됐는데 바뀌었어요. <laughs> 참 희한하긴 합니다. 하늘에서 하는 일은 국민과 아, 천지공사 하시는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, 단군 할아버지가 뭐 이렇게 해서 우리 어, 명하시고 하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네요. <laughs> 또 국민들이 또 황제, 또 황후, 또 공주예요. 어, 그걸 다 권리를 나눠줬다고요. 나눠준 이 국가에서 어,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 어, 지구의 중심이라고 저는 음, 항상 말씀드리는데, 우리가 중심입니다. 중심을 잘 잡아서 에, 중도표도 어, 김문수를 지지를 다 지금 다 결집돼서 하고 있어요. 에, 전라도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에, 전라도도 뭐 전라도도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. 그렇죠? 에, 음, 대한민국 국민이라고요. 음. 여사님께서 전라도 분이시라 우리는 이제 에, 서로 나누질 않거든요. 대한민국 한 가족이에요. 한 국가고, 또 북한 역시 마찬가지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우리는 한 영지, 한 국가. 아, 서양에서 하도 음? 예전부터 전쟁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에, 무시를 했단 말이에요. 또 뺏어가고, 어, 그것 때문에 우리 민족이 갈라지고 또 분열되고, 어, 그것을 이제는 어, 봉합을 할 때가 아닌가. 봉합을 하려면 어, 김문수 어, 이분이 당선이 돼야 또 가능합니다. 어, 또 투표를 또 독려를 하셔서 어, 많은 분들이 정말 좀 놀, 놀라워요. 이렇게 많은 투표를, 투표율이 나오다니. 특히 예, 미국에서조차 선거에 지금 개입을 하기 시작했거든요. 어, 선거가 미국에서 지금 <laughs> 보고 있어서 장난이 아니에요. 지금 투표가 진짜 국민들이 투표한 투표가 얼마나 나오는가, 어? 일 번과 이 번과 어, 또 이걸 보고 있어요. 집중적으로. 예, 진짜 투표를 한번, 예, 진짜, 아, 한번 해서 대한민국 국민 팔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제가 나올 것 같은데, 김문수. 예, 예, 칠십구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예, 고맙습니다.